자, 남학생 3명하고 여학생 2명이 있는데 일렬로 서는 방법이야. 쭉 서세요. 한 줄로 서보세요. 이렇게 했어. 네, 남학생 여학생 구분하지 말고 그냥 한 줄로 서세요. 5명 중에서, 그죠? 5명 뽑아서 그냥 세우세요. 아무렇게나 세우세요. 이 말이 일렬로 세운다. 일렬로 쭉 선다. 이런 의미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요 뜻이니까 5계승, 5 factorial과 같은 거죠. 그래서 5, 4, 3, 2, 1 가지가 되겠죠. 5, 4, 20에다가 6이니까 120가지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학생이 서로 이웃해서 쓴다. 요 말. 여학생 둘이 떨어지지 말래. 그러니까 묶어서 하나로 생각하세요. 묶어서 둘이 묶으세요. 절대 떨어질 수 없어. 그러니까 지금 학생이 몇 명 있어요? 이제 남학생 3명, 남학생 셋과 여학생 하나로 생각하라고. 하나로 그냥 1. 그러면 4명이 쭉 쓰는 방법이에요. 그죠? 4명 중에서, 그렇죠? 그냥 쭉 세우세요. 4가지를 아무나 뽑아서 세우세요. 이게 일렬로 세우세요. 그러니까 4 factorial이죠. 그리고 그 여학생 둘이 얘가 이렇게 서 있는 것과 이렇게 서 있는 경우 다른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두 가지를 또 곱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죠? 그래서 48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응. 이거는 4, 3, 2, 1 여기다 또 2를 곱하니까 24에 2 곱하면 48. 세 번째는 남학생과 여학생 교대로 서래. 그러니까 남, 남, 남 이렇게 서. 그러면 남학생 3명 서세요. 여기까지가 우선 3, 3개 중에서 3명을 세우세요. 3계승과 같은 거죠. 그죠? 그런데 남학생 사이에 여학생을 놓으세요. 이거는 여학생, 여학생 이렇게 놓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먼저 설래, 내가 먼저 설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3, 2, 1 그리고 요거 2까지 해서 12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죠? 쉽죠? 이렇게 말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말을 한번 눈으로 그러고 나가면 나중에 생각 안 난다.